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일월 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아, 현재 시각 한 여덟 시 한 이십칠 분 됐네요. 예, 먼저 이제 아, 녀석들을 풀어놨어요. 아유, 저 백호 풀을 때, 아, 백호를 풀을 때네. 요 안에 탄이 있을 때 탄이만 살짝 나오게 하려고 했는데, 어, 여차 잘못하면은 어, 백호하고 같이 나올 뻔했어요. 큰일 날 뻔했어요. 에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아니, 일어, 일어나, 일어나. 왜 이렇게 벌렁 누워? 아유, 뭐 순돌이나 백호나 어차피 똑같네요. 시끄러운 거는. 백호가 좀 조용할 줄 알았는데. 이리 와. 그 오줌 넣지 말라 했잖아, 이 새끼야. 아우, 씨. 백호야, 알았어, 좀 이따 풀어줄게. 어. 순돌아. 예, 오늘 이곳 날씨는 영하 팔 도입니다. 예. 옥순아, 저쪽 가서 너, 너 이상한 짓을 한다 요새. 딴 데 가, 너. 딴 데 가. 매번 저 텃밭에 놓다가 꼭 엉뚱한 데 가서 놓고 그래. 에이, 이 새끼 아주 그냥, 씨. 점점 미운 짓을 해. 똑순이가 아주 그냥. 응? 백호야, 알았어. 조금만 기다려, 임마. <clears throat> 이리 나와. 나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그렇지. 왔어. 이놈아, 이리 와. 이돌아. <laughs> 올라타지 마, 나는. 옷 타버려. 아니야. 저쪽 가서 돌아. 오호. 가자.
어, 똑순이가 교배 성, 성사한 지가 한 열흘쯤 됐어요. 열흘. 어, 배가 조금 나온 것 같아요, 느낌에. 예. 한 똑순이가 이제 한 일주일이나, 어허! 순달! 예, 한 앞으로 일주일이나 열흘쯤 되면은 어, 똑순이 이제 운동을 어, 좀 무리하게 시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야, 손들아, 저리 가. 저쪽으로 가. 너 있어, 안 돼. 저리로 가. 이리 와. 뛰어. 아주 탄이네, 다 계시네, 다 개. 자, 일어나. 옷 다 버린다, 이씨. 탄웅아, 이리 와. 탄웅이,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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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올라타지 마. 아유, 너 때문에 옷 다 버린다, 이 새끼야. 아유, 우리 탄웅이 물 먹고 싶어. 물 줄게, 이따가. 무조건 발랑 넘는구나. 탄이는 아주 그냥. 응? 일어나. <coughs> 일어나, 탄이. 아유, 우리 탄이는 또 저쪽에 갔구나. 아이고. 탄이야, 일어나, 이제. 일어나. 아유, 시끄러워서 운동 못 시키겠나. 조용해, 백호. 조용해, 조용해. 야, 산돌아, 저리로 가. 저쪽으로 가. 저쪽으로 가, 저쪽으로 가. 저쪽으로 가라고, 이 새끼야. 어. 이 두놈 이런, 이러니, 이거, 이거. 가, 저리 가라고. 순돌아, 저리 가라고. 어? 저리 나가, 저리 나가. 이 새끼야, 이씨.
참나. 아유, 피곤하다. 저리 가, 저리 가. 또 와, 또 와, 또 와. 저리 가, 이 새끼야. 탄이는 아주 그냥 발라당이네, 발라당. 발라당이야, 발라당. 어? <laughs> 아유, 참. 야야야야야야. 안돼, 안돼, 안돼. 에이, 에휴, 이 담배꽁초 여기 떨어졌어. 어, 백구야, 조금만 기다려. 탄웅아, 이리 와봐, 우리 탄웅이 이리 와. 저 삐돌이 안 오네, 안 와. 탄이만 오네. 에휴. 에, 오늘 어, 한 오후쯤에 날이 좀 풀리면은 아, 여기 이제 칸막이를 오늘 제가, 제가 설치를 할 겁니다. 아, 그래도 바람막이라도 좀 해놓으면은 아, 좀 녀석들이 올겨울에 좀 덜 추울 것 같습니다. 똑순아, 이리 나와. 너 왜 안 하던 짓을 해? 변을 희한하게 이 새끼가 또 나 귀찮게 하고 이런 데만 변을 놀라래네. 너 안 하던 짓을 하네 요새. 참나 저. 음. 백구 한 녀석 더 늘었는데도요. 아유, 그냥 엄청나게 식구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에이, 알았어. <clears throat> 에이, 야야야, 탄이야, 탄이, 에휴, 탄이. 아이고, 이건 넌 자꾸 물을라래. 응? 휴대폰을 깨물어 먹을라래 이놈아. 짝 엎드리나, 납작 엎드려. 순, 순돌아, 절로 가, 저쪽으로 가. 독수리가 이제 저쪽에서 보려네. 진짜 그래지는 무식해 아주 그냥. 야야야야. <clears throat> 예, 이제는 다시 순돌이를 어, 창고 안에다 격리해 놓고 백호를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잠시 뒤에 보겠습니다. 아, 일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